2025 고3 9월 화학 원모의고사 8번 문제 풀이입니다. 표는 원소 W부터 Z로 구성된 분자 가다에 대한 자료이다. 가다의 중심 원자는 W이고 분자에서 모든 원자는 옥텟 규칙을 만족한다. W부터 Z는 CNOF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많이 본 스타일이죠. 중심 원자가 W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가나다 봤더니 전부 다 W와 X가 다 있네요. WX가 다 있네요. 근데 비공유가 이렇게 많아야 돼요. 12개씩이나. 그럼 이거 누구 있을까요? Fluorine, fluorine, 그죠? F4를 써버리면, 그죠? 하나당 3개씩 이렇게 12개 나오죠. 그럼 가운데 C를 넣으면 결합선 4개 하니까 되겠죠. 가는 CF4. 말 될까요? 그럼 분자당 구성 원자에서 5개. 문제 없죠. 그러면 W가 C가 될 것이고, 그죠? 괜찮죠? 여기 C. 그 다음에 X가 fluorine이네요. 그죠? 그럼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구성요소가 4개가 나와야 돼요. 비공 8개입니다. 됐죠? 그럼 탄소가 하나 있고, 그죠? 4개 나오려면 어떻게? 플로린이 2개로 갈까요? 됐죠? 탄소를 하나로 가면, 됐죠? 플로린은 결합선 하나고 탄소는 2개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죠? 가면 문제 없죠. 구성원소 세 종류 맞고요. CO 있고요. 그 다음에 F까지 있고요. CF 먼저, 그죠? WX 있고, 그 다음에 O 있고요. 그 다음에 원자수, 구성원자수 4개 맞죠? 비공유, 플로린 3개씩 6개, 탄소 2개, 8개. 문제 없네요. 그죠? 확인 다 된 거 맞죠? 그죠? 그러면 Y는 산소가 맞습니다. 됐죠? 그러면 다 끝났네요. 이번엔요. W가 C였고요. 그 다음에 X가 F입니다. F. 그럼 F가 있까 C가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가 들어가야 된다. 근데 분자당 구성원자 수가 3개니까 나머지 하나 들어가면 문제 없고요. 비공유가 4개. 그럼 플로린 자체가 비공유가 있을 거니까 비공 만들어 보면 플로린이 3개 있죠. 비공 하나 나올 만한 거 질소, 질소, 그죠? FCN 하면 되겠죠. FCN 이렇게, 그죠? 그러면 C 중심에 잡고, 됐죠? 그 다음에 F 하나 이렇게, N은 이렇게 3개 이렇게 하면 다 끝났다. 됐죠? 당연히 뭐 가는 이렇게 CF4 쓰면 되고요. 그죠? 이렇게 간단한 거니까 이제 답 체크만 하면 되죠? 잡니다. 기역번에 Z는 N이냐고? 그렇죠. Z는 N입니다. 문제 없고요. 이번에 결합각 가는 109.5도고요. 됐죠? 다는 180도죠? 확인됐죠? 가가 당연히 큰 게 아니라 다가 크겠네요. 그죠? 문제 없고. 디귿번에 나의 분자 모형? 자, 나는요 삼각형, 삼각형, 그죠? 평면 삼각형. 문제 없다. 그죠? 맞죠? 답은 기역 디귿. 정답은 3번이 맞습니다.
확인되셨죠? 2025 고3 9월 화학 원 모의고사 8번 문제풀이였고요. 정답은 3번의 기역 디귿이 정답입니다.